아, 나 돈 좀 모았으니까 이제 예금 좀 해야겠다. 이거 왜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빵도입니다. 제가 오늘은 예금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 거예요. 주제는 예금은 그냥 이거 하시면 됩니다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거고요. 제가 이전에 적금 탑 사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사회초년생 입장에서 어떤 적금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보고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어요. 근데 오늘 소개드릴 이 예금은요, 뭐 어떤 게 좋다 이런 상품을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딱 하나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 예금을 하실 때는 이거 딱 하나만 고려를 하셔서 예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 이공삼공 사회초년생들은 대부분은 모르는 내용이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지만 이번에도 한번 조금 더 깊이 다뤄보려고 합니다. 요즘 한창 에스앤피 오백 같은 이티에프 투자가 유행입니다. 뭐 이티에프든 채권이든 뭐 금투자든 다 좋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의 예금은 꼭 해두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안전하다고 해서 이티에프에 막 재산을 넣었다가 나중에 멘탈 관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안전하다고 해서 원본이 보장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사소한 멘탈 관리가 투자나 저축에는 확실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전자산이 주는 안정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예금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볼 거예요. 잘 들어두셨다가 자산 포트폴리오에 잘 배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예금을 하시면 되냐, 제가 이거부터 먼저 설명을 바로 드릴게요. 여러분, 이금융권 예금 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해야 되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금리가 높습니다. 여러분 인트로 부분에서 보셨다시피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이 시점을 기준으로 일금융권 예금은 현재 삼 퍼센트 전후 이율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뭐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이금융권 예금은 현재 삼 점 사 퍼센트에서 높은 데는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예금 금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단순하게 표면 금리만 봐서도 영 점 오 퍼센트가 이금융권이 높은 상황이고요. 여기까지만 들어서는 아, 당연히 대출금리가 높으니까 예금 금리가 높겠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금융권에서 많이 하는 거잖아 라고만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부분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금융권에 예금을 하면 좋은 이유 두 번째는요, 이자소득세가 면제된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첫 번째 영상에서 예금이나 적금을 하고 나중에 이자를 받을 때 세금을 몇 프로 떼어간다고 했죠? 십오 점 사 퍼센트 떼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금을 엄청 많이 떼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예금을 해서 일 년 동안 이자가 백만 원이 쌓였다. 여기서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십오만 사천 원은 세금으로 떼고 나머지 팔십사만 육천 원을 저희가 받게 되는 겁니다. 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구성은요, 이자소득세가 십사 퍼센트, 그리고 농특세가 일 점 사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이금융권에서 예금을 하면 이자소득세 십사 퍼센트는 아예 면제가 됩니다. 세금을 아예 안 내도 돼요. 만 십구 세만 넘으면 누구나 인당 삼천만 원까지는 세금 우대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회원통장이라고 해서 출자금 통장 하나만 만들면 됩니다. 이건 지점마다 가입 금액이 차이가 있는데 보통 뭐 작은 데는 만 원, 뭐 많은 데는 오만 원 정도 내가 회원통장을 만들어서 거기 돈을 넣으면 세금 우대로 예금이나 적금을 개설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자 백만 원을 받게 되면 만 사천 원만 세금으로 떼고 나머지는 제가 다 수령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그런데 금융기관을 놓고 봤을 때 시중은행이 더 안전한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안정성만 놓고 봤을 때는 시중은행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둬야 할 건요, 이 이금융권도 인당 오천만 원까지는 모두 예금자 보호가 되고요. 내가 예금을 해둔 영업점이 부실한 지점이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아 그러면 내가 맡긴 돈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부분인데, 어떤 한 지점이 부실 사태에 빠지게 되면요, 이 지점이 파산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지점은 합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차이입니다. 파산은 말 그대로 해당 금융기관이 도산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어떤 영업점이 합병을 하게 되면 더 우량한 지점으로 내 예금이 이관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전한 지점으로 내 예금이 맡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예금자 보호가 오천만 원까지지만 이렇게 합병이 되게 되면 내가 일억을 예금했든 삼억을 예금했든 십억을 예금했든 다 전부 다 사실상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그러면 요즘 핫한 키워드가 씨엠에이랑 파킹 통장인데, 어떤 분들이 예금을 해야 되고 어떤 분들이 파킹 통장을 쓰는 게 좋은지 제가 비교를 또 해드릴게요. 우선 파킹 통장과 예금은 둘 다 어느 정도 금리가 높은 상품입니다. 파킹 통장이나 증권사 씨엠에이는 현재 한 삼 퍼센트 정도 전후에 금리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금융권 예금은 한 삼 점 사에서 삼 점 오 정도로 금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 파킹 통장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이 뭐냐? 이 유동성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현금을 필요로 할 때 바로바로 꺼내 쓸 수도 있으면서 이자가 쏠쏠하기 때문에 파킹 통장을 많이 쓰시는 건데, 이거는 반대로 말하면 누군가한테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돈을 맡겨두고 맡겨둔 돈을 만지면 안 되는데 자유롭게 돈을 빼서 쓸 수 있는 환경에 놓이게 되면 계속 필요할 때 그냥 빼서 써버리기 때문에 자금을 못 모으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데 반대로 정기 예금을 하게 되면 일 년이면 일 년, 이 년이면 이 년 해당 기간 동안 돈이 필요하면 중도 인출은 가능하지만 이자를 많이 포기하게 됩니다. 거의 못 받아요. 그런데 대신에 내가 진득하게 목돈을 묶어둘 수 있다라고 하면은 더 높은 금리 그리고 세금우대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정기 예금이고요. 그런 게 아니라 나는 현금을 계속 계속 빼서 써야 된다, 대신에 이자는 어느 정도 포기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파킹 통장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내 성향이 어떤지에 따라서 파킹 통장이랑 예금을 적절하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개설 방법 소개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금 우대를 받으시려면 회원 통장을 하나 만드셔야 되는데, 가까운 동네에 있는 신협, 수협, 새마을금고, 농협 중에 한 곳을 가셔서 회원통장 개설하러 왔어요 라고 하고 회원통장을 만듭니다. 회원통장을 만들고 세금 우대로 예금을 개설하시면 끝입니다. 이게 금융기관마다 비대면으로 회원통장을 만들 수 있는 기관이 있고 대면으로만 만들 수 있는 기관이 있으니까 여러분 요거는 참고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금융권은 영업점마다 금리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 금융기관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간단하게는 그냥 전화해서 오늘 일 년짜리 예금금리 얼마예요 하고 물어보면 하도 물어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직원분이 한 십 초 내로 대답을 해줍니다. 세금 우대로 예금 개설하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앞으로 예금할 때는 꼭 세금 우대로 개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어떻게 예금하는 게 현명하게 예금을 하는 것인가, 어떤 예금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금융권의 기존의 거래가 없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예금하는 게 낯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정말 예적금에 대해서 잘 알고 예적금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사실은 시중은행에는 예금을 잘 하지 않습니다. 예적금은 이금융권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 잘 참고하셔서 이자 두둑히 챙기는 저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빵도였습니다. 안녕.